밍하, 안녕하세요. 민겜입니다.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민겜티비가 드디어 구독자 육백 명을 달성을 했습니다. 그동안 민겜티비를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이벤트를 진행을 했는데요. 바로 구독자 댓글 이벤트입니다. 참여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해요. 먼저 밍겜TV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필수로 해주셔야 되고요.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고 난 뒤에 댓글로 본인의 로블록스 닉네임을 적어주세요. 그러면 랜덤 추첨을 통해서 세 분을 선정해서 선물을 드릴 건데요. 자, 첫 번째 선물은요, 바로 마법책입니다. 마법책도 많은 분들이 원하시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선물을 드릴 거고요. 두 번째 아이템은요, 바로 이 산업 용광로입니다. 용광로 같은 경우는 핑크 기어를 재료로 필요를 하는데 구하기가 정말 어렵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구하기 어려워하는 아이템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자동 세척기입니다. 자동 세척기도 프로펠러라는 아이템을 구해야 하는데 그 아이템도 정말 잘 나오지 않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구하기 어려워 하시는데요. 제가 이 세 가지 아이템을 모두 공짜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참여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고요. 댓글로 본인의 로블록스 닉네임을 적어주시면 제가 이번 주 일요일 구월 육일 날 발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. 앞으로도 밍겜TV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자 천 명까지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남겨드릴게요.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밍바.